안녕하세요. 호두박사입니다. 9월 3주차 주간 포켓몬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즌 보너스입니다. 이번 시즌은 고베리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정말 좋은 시즌이 될 것 같습니다. 교환을 통해 사탕을 더 많이 얻을 수 있으며 엑스라지 사탕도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어서 고베리에서 사용되는 포켓몬들은 박사에게 보내는 것보다 친구와 교환을 통해 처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우정 레벨 상승 시 얻는 경험치 보너스도 증가하니 빠른 레벨업에도 도움이 되겠네요. 이번 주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자시안이 5성 레이드에 등장합니다. 메가가디언도 좋긴 하지만 자시안이 되게 오랜만에 나와서 무료 패스만 소진하시는 분들은 자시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림자 5성 레이드는 라이코가 등장합니다. 라이코도 성능이 좋지만 현장에서만 참가 가능하여 성공률이 낮을 수 있으니 웬만해선 친구분들과 함께 움직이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최근 레이드 보스의 스킬 난사로 난이도가 높아진 느낌이니 파티를 잘 구성해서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자시안 레이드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이 포켓몬들 사용하시면 되고 메가 가디안도 이 포켓몬들로 상대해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화요일 오후 6시부터 7시까지 진행되는 스포트라이트 아워에서는 특정 포켓몬이 대량 발생하며 특정 보너스가 주어집니다. 9월 24일에는 알통몬이 대량 발생합니다. 계룡몬은 포켓몬고 초기부터 지금까지 사랑받고 있는 포켓몬 중 하나입니다. 6마리 잡아두셔서 레이드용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고배틀리그에서도 준수한 성능을 자랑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사탕 보너스 이벤트 있을 때 사탕 많이 수급해 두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추가 사탕이 필요하신 분들은 메가진화 3레벨 보너스 활용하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계룡몬이 안 땡기시는 분들은 멜탄이나 모으령 사탕도 괜찮고 레이드에서 나오는 그란돈 사탕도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주 수요일 오후 6시부터 7시까지 진행되는 레이드 아워에서는 체육관의 5성 레이드 포켓몬이 대량 발생합니다. 9월 25일에는 그란돈 레이드 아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란돈은 마스터리그에서 사용되며 땅타입 raid attacker로도 좋습니다. 원시회귀하면 불꽃타입 raid attacker로도 좋습니다. 그란돈은 땅타입이므로 풀, 물, 얼음 타입에 약하니 참고하셔서 레이드에 참여해주세요. 9월 25일 오전 5시부터 고배틀리그의 컵이 변경됩니다. 정규컵 3개가 동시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PB포케 기준으로 작성된 순위이며 추천팀은 아직 슈퍼리그만 반영되었습니다. 하이퍼리그 순위입니다. 마스터리그 순위입니다. 쇼케이스는 매주 2번 진행됩니다. 이번 시즌의 경우 월, 화수에 걸쳐서 1번, 토일에 걸쳐서 1번 진행됩니다. 어떤 포켓몬이 어떤 포켓스탑에 참가가 가능한지는 근처 상태에서 가장 하단에 보이는 쇼케이스 탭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참고하셔서 참가해주시면 되겠습니다. 9월 26일부터 10월 1일까지 전설의 영웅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특별한 교환 시 별의 모래가 50% 감소하며 또가스가 가라르 또도가스로 진화가 가능합니다. 본가 게임 하시다가 넘어오신 분들은 가라르 또도가스로 진화하는 게 왜 보너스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진화체만 리전 폼인 경우 진화가 아닌 레이드나 리서치처럼 다른 방법으로만 포획이 가능했습니다. 색이 다른 또가스가 많으신 분들은 이참에 가라르 또도가스로 진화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 제한 리서치가 진행되는데 소드와 실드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선택에 따라 향로에서 나오는 포켓몬이 다른데 향로에서 나오는 포켓몬 보면 둘 중 어떤 걸 선택하는 게 더 이득이랄 게 없이 나오는 포켓몬들이 생각보다 별로라서 향로를 굳이 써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야생에서는 9월 이벤트 때 나왔던 포켓몬들이 많이 보이며 또가스도 야생에서 나옵니다. 가라르 또도가스가 고베리에서 종종 보이던데 배틀 개체 필요하신 분들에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레이드에서 끌리는 포켓몬은 없지만 삼성에서 나오는 포커북스와 할비롱은 평상시에 보기 힘든 포켓몬들이라서 도감 등록이 필요하신 분들은 도전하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필드 리서치에서는 가라르 야돈만 나온다고 하는데 이상한 사탕도 얻을 수 있는 리서치 과제가 있으니 사탕 필요하신 분들은 열심히 도전해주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전체적으로 엄청 좋다는 느낌은 아니지만 평상시에 보기 힘든 포켓몬들이 많이 나오니 도등이 필요하신 분들에겐 좋을 것 같습니다. 컬렉션 챌린지도 진행되는데 소드와 실드 선택에 따라 포켓몬 보상이 다르며 경험치를 준다고 합니다. 보통 컬렉션 챌린지는 메달 때문에 하는 거라 메달 노리시는 분들만 하셔도 상관없을 듯 합니다. 포켓몬고 송도 사파리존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중간에 큰 업데이트 사항이 없어서 아직도 고민 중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금토일 오전 10시 반부터 오후 7시 반까지 진행되며 18,000원짜리 티켓을 구매해야 사파리존 이벤트에 참가가 가능합니다. 티켓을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은 송도 센트럴파크 가셔도 정상적인 게임을 할 수 없게 막아뒀으니 티켓 구매자가 아니시라면 굳이 송도 가실 필요 없습니다. 11,000원짜리 옵션을 구매하시면 선택하신 티켓 날짜 제외한 다른 날에 인천에서 이벤트 한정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3일 내내 즐기시고 싶다면 총 22,000원을 추가로 지불해야 하는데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야생에서 나오는 포켓몬들이 매력적이라는 생각이 들지도 않고 희귀 포켓몬들이 있긴 하지만 메이클 제외하면 다른 이벤트 때 풀릴 가능성도 있고 이벤트 보너스도 색이 다른 포켓몬 확률 증가 제외하고는 큰 메리트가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도 외국인들이 많이 와준다면 특별한 교환 5번이 생각보다 쏠쏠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티켓을 구매하신 분들은 메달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스페셜 리서치를 통해 로케이션 배경 있는 메이클을 얻을 수 있다고 하며 필드 리서치에서 이벤트 테마의 포켓몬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쭉 봤을 때 크게 메리트 있는 부분은 없고 가족 단위로 방문하시는 분들은 피카츄 행진이나 시티투어 버스, 피카츄 선캡, 포켓몬고 인플루언서와 배틀할 수 있는 기회, 이런 현장 행사를 즐기실 수 있는데 현장 행사가 매력적으로 안 느껴지시는 분들은 이번 송도 사파리존 패스하셔도 상관없을 듯 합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지도도 공개가 됐는데 가시기 전에 미리 한번 보시고 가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 퍼왔습니다. 요약입니다. 송도 사파리존 이벤트가 있어서 그런지 이번 주 이벤트가 전설의 영웅 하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 송도 사파리존과 겹쳐서 굳이 송도 사파리존을 가야 하나 싶을 정도이긴 한데 저는 주말에 하루 정도는 들릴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 별로인 것 같은데 막상 가서 생각보다 재밌으면 어떡하나 싶어서 고민 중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가는 게 좋을지 아니면 동네에서 자시안 레이드나 하는 게 나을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